밤에 산소를 내뿜어요. 숙면에 도움이 되는 식물 5가지. 숙면에 도움을 주는 식물 중에는 밤에 기공을 열어 이산화탄소를 흡수하고 산소를 내뿜는 특별한 식물, CAM 식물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산세베리아인데요. 밤에 산소를 배출해 숙면 환경과 실내 공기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둘째, 알로에 베라는 공기 정화 능력이 탁월해요. 항염 및 보습으로 건강에도 도움을 주는 식물이에요. 셋째, 호야의 향이 나는 종류는 은은한 향이 심리적 안정과 숙면에 도움을 줍니다. 공기 정화에 탁월해요. 넷째, 다육식물은 건조한 환경에 잘 적응하며 산소 배출 및 전자파 차단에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칼랑코에는 산소 배출과 숙면 환경에 적합한 식물로 알려져 있어요. 꽃이 오래 피고 관리가 쉬워 인기 높은 식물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